인생의 삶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쭉 지나가고 나면 발자취가 남고 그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걸 거울 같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역사는 곧 거울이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 이하를 보면 거울에 대해서 좋은 얘기가 나와요. 시작. 그러나 저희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저희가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그런 일은 우리의, 그렇지, 그렇지. 가만히 있어봐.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이 우리에게 뭐가 돼요? 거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물론 내가 어떻게 뭐 다 안 살아봐서 모르지만 다 산 사람들을 뭘로 삼아서, 거울을 삼아서 이렇게 교훈을 얻으면 되는데, 내 얼굴이 어떻게 생겼는지 또 뭐가 묻었는지 사실은 나는 모릅니다. 남은 알아도. 근데 모르는 내가 그걸 알려면 뭘 보면 돼요? 거울을 보면 되는 거예요. 거울을. 내가 오늘 여러분에게 거울 두 개를 잘 소개해 줄 테니까 그 거울 두 개를 잘 보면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래요. 예, 그 거울에 인, 예, 등장하는 두 거울이 뭐냐면은 아브라함과 롯입니다. 누구하고요? 아브라함과 롯, 롯. 예. 아브라함과 롯인데, 먼저 이 사람들의 가정의, 가정의 배경을 살펴보면 창세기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나와요. 시작. 데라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그만, 그만. 지금, 지금 누가 나왔어요? 예, 데라가 나왔어요. 데라의 후예는 이러하니라. 데라는, 데라는, 데라는 누구를 낳았어요? 아브라함. 가만 있어봐. 아브라함을 낳고, 아브라함을 낳고, 그 다음에 예, 나홀을 낳고, 그 다음에 예, 하란을 낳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데라가 아들을 몇 낳았어요? 셋을 낳았어요. 하란은, 그 다음에 하란은 롯을 낳습니다. 가만 있어봐. 이게 좀 벌써 이상해져 가고 있어요. 그죠? 원래 누가 낳아야 되는데? 아브라함이 낳아야 되는데 형 둘 놔두고 하란이 뭘 낳았어요? 예, 롯을 낳았습니다. 예, 하란은 그 아비 데라보다 먼저 본토 갈대아 우르에서 뭐 했더라? 죽었더라. 예, 이거 죽었어, 죽었어. 아니지, 이 하란이 죽었다 그 말이야. 하란이, 예, 이게 죽었다. 뭔지는 몰라도 좀 이상해. 지금 뭔가 이상하죠? 제가 인생을 살면서 깨달은 아주 중요한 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이상하면 이상하다. 옳지, 시작. 어, 그 이상하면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 뭐 하지 마세요.
에? 아니지. 이상하면 안 돼요. 이상하면 안 돼요. 자, 지금 벌써 이거 누가 이상해? 하란이 이상해. 하란이. 자, 그러면 이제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창세기 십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시작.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어. 그렇지, 그렇지. 가만 있어봐. 에, 이제, 이제 아브람이 이제 장가를 갑니다. 아브람의 아내 이름은 뭐요? 에, 사래요, 사래. 나홀의 아내 이름은 밀가요, 밀가. 밀가. 예. 밀가인데, 에, 밀가인데, 밀가는 누구의 딸이요? 에, 가만 있어봐. 하란, 하란이, 하란이 누, 누구를 낳았는데? 롯을 낳았는데 또 누구를 낳았어? 밀가를 낳았어. 밀가를. 밀가를 낳고 그 다음에 또 누구의 아비더라? 이스가의 아비더라. 어. 자, 이걸 가만히 이제 이렇게 써놓으면 좀 알아. 그냥 읽어서는 이걸 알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이 상황을 딱 보면은 데라가 아브람, 나홀, 하란을 낳았는데 하란이 맨 먼저 형 둘을 제끼고 장가를 가서 아들 하나 딸 둘을 낳아놓고 죽었어요. 그리고 끝난 줄 알았더니 이 밀가가 나홀의 뭐가 됐어? 부인이 됐어, 부인이. 그러면 밀가는 하란의 딸이요, 하란의 형수요? <laughs> 딸이고 형수요. 그걸 뭐라고 해야 돼? 하여튼 이상해. 그죠? <laughs> 자, 이게 언뜻 생각해도 이상한데 조금만 더 생각하면, 아니, 부인을 삼으려면 적어도 몇 살은 먹어야 돼? 여자들이 얘기해봐. 내가 시집을 가서 여자 구실을 하고 살으려면 적어도 몇 살은 먹어야 돼? 에? 아, 열다섯 살에도 되는구나. <laughs> 에? 아, <laughs> 옛날에는 일찍 갔어요. 그래. 그러면 열다섯 살에서 스무 살은 돼야 된다. 그러니까 하란이 형님 둘보다 장가를 적어도 이십 년 이상 먼저 갔다고 말이에요. 근데 여기 더 특이한 게 있어요. 뭐냐면 아브라함 부인은 사래, 나홀 부인은 밀가. 그럼 하란의 부인은 누구요? 이름이 없어. 이름이. 아하, 제가 이걸 보고 뭘 알아냈냐면 형 둘 놔두고 이거는 장가를 간 게 아니고 웬 여자를 만났는데 이름도 모르는 <laughs> 여자하고 연애를 해가지고 덜컹 롯을 낳고 딸 둘 낳아놓고 속무 차리고 죽은 거요. 꼭 그런지는 몰라도 이제 내가 정황을 봤을 때, 여러분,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를 성경은 뭐 하라고 그래요? 묵상하라고 그래. 적어도 여자가 누군지는 알고 결혼을 해야지 누군지도 모르고 결혼을 했다 그 말이에요. 이거는 그냥 한눈에 뿅 가가지고 그날로 해결을 해버린 거예요. 내가 볼 때 여자 이름도 안 나와. 그런데 아이고 목사님, 옛날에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어, 그럴 수도 있어. 옛날이니까. 지금 시대가 아니고. 그러면 옛날은 과연 그럴 수가 있느냐? 창세기 이십구 장 이십오 절을 봅시다. 시작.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가 이같이 행하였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께 봉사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미니이까? 라반이 가로되 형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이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마마 저 사천 년 전에도 결혼은 어떻게 하는 거다? 순서대로 하는 거다. 결혼은 순서대로. 어, 어, 어. 그런데 이게 지금 뭐가 안 됐어? 지금 순서대로 안 됐어. 조심스럽네. 너 시집 안 가냐? 아이고 언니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그, 그건 그럴 거 없어. 그냥 가세요. 예, 왜 그러냐면 어, 순서대로 가는 것은 옳지만 뭔 사정이나 이유가 있어서 안 가고 정체될 때 차가 쭉 맥혀 있으면 뒤에 서 있기도 해야 되지만 옆에 길이 나면 추월해서 가는 것도 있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어, 어. 언니 때문에 다 늦어지는 건 잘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이 상황은 그 상황하고 좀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건 때에 맞춰서 가는 게 좋은 거야. 나는 요즘에 이렇게 젊은 사람들 보면 내가 딱 두 가지를 내가 두 가지를 그분들에게 얘기해 주고 싶어요. 잘 들어봐요. 내가 스무 살에 결혼을 하면 회갑 육십 되면 아들이 사십이야. 내가 사십에 결혼을 하면 회갑 육십 되면 아들이 스무 살이요. 어느 게 낫겠어요? 어? 아니 어느 게 낫겠냐고. 내가 스무 살에 결혼하면 회갑 되면 아들이 사십이라니까. 내가 사십에 결혼하면 회갑 되면 아들이 스무 살이고 어느 게 낫냐고. 그렇지. 사십에 결혼하는 것보다는 스무 살이 하는 게 낫다. 어, 어, 어. 두 번째, 혼자 살면 생활비가 이백만 원 들어. 둘이 살면 얼마 들어? 사백만 원. 그게 안 살아봐서 그래. 혼자 살면 이백만 원 드는데 둘이 살면 이백오십이면 돼. 왜? 집값, 전기세 다 나갔잖아. 물값 이런 것은 부식비만 좀 더 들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따로따로 살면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사백만 원 드는데 합해 살면 이백오십이니까 계속 백오십만 원씩 저금해가. 어느 게 나서? 에? 물론 둘이 삶으로 인하여 생기는 복잡한 일들이 있어. 에? 나는, 나는 목사예요. 우리 집사람도 사모였다가 목사예요. 목사 둘이 사는데도 안 맞아. 안 맞아. 내가 거기서 놀란 게 뭐냐면 목사끼리 사는데도 이렇게 힘드니 집사끼리는 어떻게 사냐. 나는 그것이 <laughs> 나는 그것이 그렇게 신기할 수가 없어. 예, 그러니 평신도끼리는 어떻게 살고 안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 아니요, 아니요. 참 안 맞아요. 참 안 맞아. 나쁜 건 아니야. 안 맞는 거지.
나쁜 것과 안 맞는 건 다릅니다. 예. 예를 들어서 저는 하루에 설교를 아무리 안 해도 세 번, 많으면 여섯 번을 해. 한 번 할 때마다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을 해. 그렇게 설교를 하고 집에 들어가면 얘기하고 싶을까 안 하고 싶을까? 안 하고 싶으지. 얘기 하나만 하지 안 하고 싶으지. 그런데 집사람은 그때부터 얘기를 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뭔 얘기를 또 하냐? 여지껏 얘기하고 온 사람한테. 그러면 아이고 맞아, 당신 힘들 거야, 하지마 이래 하잖아. 아까는 말만 잘하더라. 이거는 나쁘고 좋고 문제가 아니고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반절 얘기하고 반절은 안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반절 얘기해주고 그 사람은 반절을 참아주고 이렇게 맞춰가면서 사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 거라고? 맞춰. 아니 생각해봐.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는 남자와 여자를 붙여놨는데 어떻게 맞겠어요? 아이고 목사님 우리는 너무 잘 맞아요. 좀 살아봐. 어. 초판에는 다 맞아. 초판에는. 그러나 금방 살아보면 안 맞아. 맞아요? 들려요? 예, 예. 자, 그것 좀 맞고 안 맞고 그것 때문에 결혼을 늦춘다든지 안 하는 것은 잘못된 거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됐죠? 예. 그러니까 꼭 결혼을 빨리 하되 애는 적당하게 낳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 쓸데없는 일들 때문에 중요한 혼기와 대사를 놓치지 않도록 해라. 에, 그거는 꼭 내가 젊은이들에게 해주고 싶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예. 자, 이제 정리를 이제 해봅니다. 이 집안이 이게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롯은 지금 이제 아버지가 뭐 해버렸어요? 죽었어요. 엄마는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조실 부모하야 길거리 개팔자 돼버렸어. 지금 누, 누가? 자, 이게 이게 이 이 세 가정이 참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볼 때 꼭 피난처를 준다고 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롯을 챙기게 하는 불쌍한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 아브라함이 롯을 챙깁니다. 아, 이게 감사하죠. 롯을 챙겨줘. 그래가지고 에, 여기에 아주 중요한 게 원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가라 그랬는데 아브라함이 이 롯을 챙기면서 어떤 현상이 생기냐. 잘 들으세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지금 또 어, 여러분에게 해드립니다. 자, 원래 데라는 뭐, 뭐 하는 사람이요? 이 사람은 그렇지, 우상 섬기는 사람이야. 우상, 우상 섬기는 사람이야. 그게 어디 나오느냐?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 이하에 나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옛적에 너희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비 나홀의 아비 데라가 강 저편에 거하여 그렇지. 뭐, 뭘, 뭘 섬겼어? 다른 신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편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온 땅을 두루 행하게 하고 그 씨를 번성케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다. 그랬죠? 자, 지금 제가 저기에서 이제 뭘 깨달아야 되냐면, 이 데라가 우상 섬기는 사람, 우상이라는 거 한마디로 요즘 말하면 뭐예요? 귀신 섬기는 사람이라 그 말이요. 그러면 이 귀신 섬기는 스타일이 원래 누구한테 내려가야 돼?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에게 내려가야 되는데 아브라함은 뭘로 딱 막아버려? 그거를 믿음으로. 믿음으로 딱 막, 막, 막아버려. 그러니까 이리 가지 못하고 이게 어디로 가냐? 이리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다시 말하면 우상을 섬긴다, 이 말은 그냥 간단한 것 같아도 그 집안에 영적으로 뭐가 바글바글하다 그 말이요. 귀신들이 바글바글하다. 그 바글바글한 귀신이 자손을 타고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아이 자손 중에 뭐가 딱 나버렸어? 믿음의 사람이 딱 나버렸어. 그러니까 그리 흘러가지 못하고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야. 이쪽으로. 그러면 우상 섬기는 사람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하고 귀신 섬기는 사람하고 하나님 섬기는 사람은 뭐가 다르냐? 삶의 자세가 달라. 뭐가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먹는 것부터 틀려져. 귀신 들린 사람은 술, 담배를 안 먹기가 어려워. 성령 받은 사람은 술, 담배 먹기가 어려워. 벌써 먹는 음식부터 틀려져. 어떤 영을 모셨느냐에 따라서. 두 번째 틀려지는 게 생활이 달라져. 이 귀신은 자꾸 죄를 짓게 만들어. 술 먹고 담배 피고 거짓말하고 간음하고, 이게 자꾸 죄를 짓게 만들어. 그러나 성령님 모신 사람은 먹는 것도 깨끗하지만 깨끗하게 살아, 삶을. 그러니까 복이 돼. 복이. 요, 요거는 우상 섬기면 이게 잘 안 되고, 하란이 아브라 자기 큰형처럼 여기도 뭘로 살았어야 되는데 믿음으로 살았는데 믿음이 없으니까 요 놈이 이리 내려와서 하란이 자기 잘못도 있겠지만 영적인 안 좋은 것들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내 말이 꼭 맞는 건 아닐 수도 있지만 꼭 틀린 말도 아니요. 아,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던 집안에서 믿음의 사람이 나오면 가능한 한 다 뭐, 뭐 해버려야 돼. 그냥 다 믿어버려야 돼. 이거 다 믿어버려야지. 믿는 사람이 있고 안 믿는 사람이 있으면 어둠의 영이 안 믿는 쪽으로 흘러가 버려요. 그래서 그 집이 잘 안 돼. 이게 잘 안 돼. 믿음으로 사는 집은 되게 잘 되고 그 집은 안 되고, 요게 여기서도 이게 그대로 드러나는 거야, 요것이. 예. 자, 그래가지고 이제 아브라함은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 약속을 붙들고 가는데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이 아브라함에게는 우상이 영향이 오는 게 아니고 누구 영향이 와? 하나님의 영향이 오는 거야.
그러니까 간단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았고, 데라는 누구의 음성을 듣고 살았고, 귀신의 음성을 듣고 살았고, 그 영향력이 하나님 음성 듣는 아브라함에 못 가니까 이쪽으로 흘러가서 이 하란의 가정이 어려워진 것 같다라고 하는 내 생각이, 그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그런데 다 떠나가라 그 말은, 다 떠나가라 그 말은 이런 것들을 다 정리해라 그 말이에요. 이렇게 다 정리해라. 자, 그러니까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이하를 봅니다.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그만 그만 그만. 아, 우리는 뭐를 쫓아가야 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돼. 그렇지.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야 된다. 시작. 그렇지. 하나님 말씀을 쫓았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그 나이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뭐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을, 아하, 그래가지고 아브라함은 어디를 향해서 가? 가나안을 향해서 갑니다. 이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무슨 땅이요? 약속의 땅이요. 그러면 롯도 어디를 가야 되는데? 에? 지금은 가나안을 가야 되는데 이 나중에 롯이 어디로 가버려? 소돔과 고모라로 가버려. 아, 이게 이게 아, 이거 참 조심스러운 설교를 제가 하는데 다시 얘기합니다. 나는 내가 말하면서 내 말이 꼭 맞다고는 나도 생각을 안 해. 예, 그러나 꼭 틀리다고도 생각을 안 해. 왜냐하면 어떤 말이 모든 사람에게 다 똑같이 통용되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내가 키가 백팔십이요. 그래서 내가, 내가 키가 큽니다. 맞아, 틀려? 맞아. 그러나 최용만 씨가 그 말을 들으면 뭐라고 그러겠어? 아이고, 키나이나 조그만 해가지고 크다고 그래. 예, 나는 크다 그러는데 왜 그 사람은 인정 안 해? 자기는 더 크니까. 그러니까 어떤 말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맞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안 맞을 수도 있다 그 말이요. 이해가 됐죠? 내 말이 틀려서가 아니라, 자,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지금 영적인 기상도를 내가 여러분에게, 자, 그러면 원래 데라는 데라는 이 못된 우상 섬기는 기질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막아버리니까 하란으로 가고, 하란에게서 롯으로 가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아브라함 붙어 다닐 때는 괜찮은데 떨어지면서 이 믿음의 영향력을 롯이 잃어버린 건 아닌가라고 제가 추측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롯은 누구하고 붙어서 살았어야 되는데 아브라함하고. 그러면 좋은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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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아브라함과 롯이 이제 같이 떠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면 대비예요. 대비. 예? 예, 대비. Preparation. 대비하자. 앞으로 일어날지 모르는 어떤 일에 대응하기 위하여 미리 준비하는 것인데, 믿음의 사람이라는 게 뭐냐? 대비하는 사람이다. 예, 반대로 믿음의 사람, 그렇지, 대비하는 사람.
대비하지 않는 사람, 믿음이 없는 사람. 아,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간단한 게 아니고 이 믿음이 어떤 미래에 되어질 일을 뭐 하게도 한다? 대비하게도 한다. 첫 번째로 이 사람이 대비해야 될 게 뭐였냐면 축복을 대비했어야 되는데, 가난할 때는 별 문제가 안 되다가 부자가 되면서 문제가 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차라리 가난할 때는 착하게 성실하게 행복하게 살던 사람이 돈이 많아지더니 배려버린 사람이 있어요. 맞아요, 틀려요? 응. 이 사람은 뭐를 대비를 못해서 그래요? 축복을 대비를 못해서 그래요. 우리 삶의 주변을 보면 돈 벌어가지고 배려버린 사람 가끔 있습니다. 차라리 가난했으면 이혼도 안 하고 부부도 안 깨지고 애들도 괜찮게 살 사람이 그냥 좀 가난해서 그렇지. 돈을 진탕 벌어놓더니 그냥 이 본인이 감당을 못하는 거예요. 대비를 못해갖고. 그래가지고 그냥 교만에 빠져가지고 배려버려. 아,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기도할 때 능력을 받아도 능력에 뭐 해야 되고? 대비해야 되고, 축복을 받아도 축복에 뭐 해야 되고? 대비해야 되고. 그러니까 능력 덜렁 받아놓고 그 능력을 잘못해서 교만해져 가지고 배려버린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이해가 되죠? 어. 건강도 차라리 약했으면 그냥 괜찮게 살 사람 그냥 건강해가지고 온갖 못된 짓 다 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틀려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내게 복이 돼야 되는데 복이 안 되는 건 내가 뭐가 안 돼서 그래? 대비가 안 돼서 그래. 대비가. 예. 그런데 이제 양과 떼가, 이 소가 떼가 적을 때는 괜찮았어. 아브라함 롯이 같이 살아도. 이게 이제 많아지니까 풀이 모자라. 서로 싸우는 거예요. 창세기 십삼 장 오 절 이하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의 동거함을 용납지 못하였으니 곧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릿 사람도 그 땅에 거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골육이라. 너나 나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말자. 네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뭔 말인지는 알아들었죠? 그러니까 자꾸 싸우니까 이제 뭐 하자? 갈라서자. 하, 어느 시대를 살던 사람은 자기 수준에 따른 결정을 하고 살아요. 근데 그 수준이 안 될 때는 수준 있는 사람들에게 조언을 듣는 게 좋아요. 제가 그때 목회를 했다면 심방을 가서 롯에게 이렇게 얘기해 줬을 거예요. 롯 집사, 네, 잘 들어. 오늘 당신이 부모님 돌아가시고 정말 고생할 거 이만큼이라도 잘 살게 된 게 큰아버지 덕이니 절대 나누지 말고 합해버려. 그러니까 내 소유를 다 누구한테 합해버리는 거예요? 큰아버지한테. 그러면 싸울 일이 없잖아. 왜?
이제 한 가족이 돼버렸으니까. 그러면 아브라함은, 잘 들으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의 사람이야. 나중에 아브라함이 재산을 정리할 때 절대 롯에게 그냥 주지를 않아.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이 주지. 그것이 나중에 아브라함이 자식들에게 재산을 분배할 때 보면 알아. 예. 아브라함이 사라가 죽고 난 다음에 여자를 또 얻어 거기서 아기를 여럿을 낳아. 그러니까 이삭에게도 주고 그 아들들에게도 다 이렇게 주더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절대 조카를 그냥 무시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야. 두 번째, 그게 안 되면 큰아버지, 저야 젊으니까 어디로 간들 못 살겠습니까? 큰아버지가 정하면 내가 반대로 가죠. 그거를 양보, 인격, 싹수, 싸가지라고 그래. 참 중요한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있고 이 롯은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있고 없으니까 여기는 인격이 됐고 여기는 인격도 안 돼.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나 하려고 하는데 뭐냐면, 오늘 여러분의 삶에 목사님 나 왜 이렇게 믿음이 안 생겨요? 믿음이 안 생기는 그거는 믿음의 문제 말고 인격의 문제일 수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인격이 돼야 믿음도 온다. 옳지, 시작. 왜냐하면 하나님도 결국은 무슨 하나님이요? 인격적인 하나님이요. 그러니까 인격이 맞춰줘야 하나님도 들어오시고 믿음도 생기는데 인격이 안 맞으니까 하나님이 못 들어오시고 믿음이 안 생긴다. 이, 이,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본인이 인격이 있는지 없는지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어. 자, 롯이 저걸 알았다면 절대 저렇게 행동하면 안 되거든요. 잘, 잘 들으세요. 큰아버지가 먼저 정하세요. 그럼 내가 반대로 갈게요. 그러면 큰아버지는 아브라함 어디로 갔을까? 어차피 가나안 땅으로 가. 왜? 거기는 먼 땅이니까, 약속의 땅이니까. 그렇지 않아도 어차피 지가 소돔 고모라로 갈 텐데 이 롯이 갈라서자니까 지가 눈을 쭉 뽑아보더니 소돔 고모라가 그 당시 명동이요. 네온빛 반짝거리는, 그리고 홀딱 가버린 거야 지가. 자, 아 이거 참 심오한 얘기를 합니다. 어차피 소돔 고모라에 가게 돼도 양보하고 가는 것과 그냥 가는 것은 다릅니다. 양보해서 가게 된 거는 그래도 인격은 된 거죠. 그냥 간 건 인격이 안 된 거야. 한마디로 싸가지 없이 간 거야. 자, 왜 소돔 고모라가, 이 소돔 고모라는 죄악의 도시야. 이 약속 가나안 땅은, 여기는 믿음의 도시고 믿음의 땅이고 약속의 땅이니까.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왜 롯은 가나안 땅이 안 좋아 보이고 소돔 고모라가 좋아 보였냐 이거죠.
지가 믿음이 없으니까 약속의 땅보다 세상이 좋은 거야. 여러분, 은혜 받으면 교회가 좋아. 은혜 없으면 세상이 좋고, 은혜 받으면 물이 좋아. 은혜 없으면 술이 좋고. 물 한 잔 놓고 술 한 잔 놓고 뭐 마실래? 그러면 뭐 마셔? 어, 우리는 당연히 뭐 마셔? 물 마시지. 그러나 안 믿는 사람은 야, 이 좋은 술 놓고 왜 물 먹냐? <laughs> 아이고 나 참, 아이고 나 참. 그러면 잘 들으세요. 사람이 아니고 쥐 가지고 실험을 했어. 쥐 앞에다가 술을 한 잔 놓고 물을 한 잔 놨어. 쥐를 내보내면 쥐는 물 마실까 술 마실까? 어? 자, 한번 손을 들어봐요. 쥐는 나가면 물을 마신다. 네, 손 내리시고, 쥐는 나가면 술을 마신다. 어, <laughs> 손 내리세요. 쥐는 열 번을 내보내도 물을 마십니다. 예, 그러면 어떻게 이 쥐를 술을 먹게 하냐? 방법이 있어요. 쥐를 막대기로 계속 찔러. 계속 계속 찔러. 막 찌직찌직찌직찌직찌직 찌직 이씨 찌직 그리고 내보내면 술을 먹어. 이것이에요. 아하, 쥐가 술을 알아서 먹는 게 아니라 뭐 받아서? 스트레스, 열 받아서 먹는 거예요. 열 받아서. 예. 그리고 안 찌르고 또 내보내면 또 뭘 먹어? 물을 먹어. 이거 봐라. 찔러서 술 먹이고 찔러서 술 먹이고 찔러서 계속 하면 나중에는 이제 안 찔러도 나가서 뭘 먹어? 그거를 중독이라 그래. 이제 중독이라 그래. 자, 그쯤 되면 이제 물이 맛있어, 술이 맛있어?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니까 물보다 술이 맛있는 사람은 이미 뭐에 쪄드는 사람이요? 스트레스에 쪄드는 사람. 근데 이제 이게 만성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스트레스인 줄을 모르지. 만성이 돼서 모르는 거예요, 그거를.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자기 몸이 뭐 된 거예요? 변질된 거예요. 아따, 쥐도 술을 먹으니까 취하고 취하니까 저도 기분이 좋고 기분이 좋으니까 노래가 나오는 거. 찌질이 찌지직 찌질이 찌지직. 아주 <laughs> 아주 기분이 좋아. 근데 문제가 생겼어. 죽어가. 죽어가. 계속 술 먹으니까 죽어가. 그러니까 하는 수 없이 이제 술을 없앴어. 뭐만 놓고? 물을. 그러니까 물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못 찾아 술을. 근데 없어 술이. 아무리 찾아도 없으니까 물 먹고 물 먹고 물 먹다 보니까 이제 뭔 맛이 살아나? 물 맛이. 술로 가는 걸 변질이라 그러고 물로 오는 걸 변화라고 그래. 아하, 그러니까 사람도 두 가지가 있어. 변화되는 사람이 있고 변질되는 사람이 있어. 옳지, 시작.
어, 어, 변화되는 사람이 있고 변질되는 사람이 있는데, 결정적으로 이 롯이 소돔 고모라에 들어간 그 자체가 왜 문제냐면, 여기를 가서 소돔 고모라를 뭐를 못 시키고, 변화를 못 시키고 변질돼 버려, 동화돼 버려. 그게 치명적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세상 안에 살면서 세상을 변화시킵니까? 세상에 동화됩니까? 아니, 뭔 말인지는 알아듣고는 있는 거요? 예. 자, 예, 예를 들어 볼게요. 내 주변에 친구들이 많아. 술 먹는 친구도 있고 춤추는 친구도 있고 담배 피우는 친구도 있고 화투 치는 이게 친구들이 많아. 근데 이상한 거는 그들이 나를 만나면서 술도 끊게 되고 담배도 안 피우게 되고 화투도 안 치게 되고 교회를 나오게 되고 그래. 그러면 이제 내가 그들을 뭐 시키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그게 변화요. 근데 내 친구들이 이렇게 많은데 걔 때문에 안 피던 담배를 내가 피우게 됐고, 모르던 화투를 걔 때문에 배우게 됐고, 안 추던 춤을 걔 때문에, 이건 지금 뭐 되는 거예요? 에! 오늘 여러분은 변화요, 변질이요?